신안 주씨의 시조는 남송의 대학자인 주자인데요. 그렇다면 주자 이전의 주씨의 기원은 어떻게 될까요?
주씨는 중국 고대 제왕인 전옥고양의 후예이다. 서기전 1111년 전옥고양의 후손 조협은 주국을 세우고 성을 주로 한다. 주는 산동성 평릉의 옛 이름이다. 이후 주국은 무왕이 세운 주나라의 제후국이 되어 17대 680년간을 이어온다. 주국은 서기전 431년 춘추 전국시대 초나라에 의해 망하는데, 이때 나라를 잃었다는 의미로 주성에서 고을을 뜻하는 우부방을 떼어내고 붉을 주자로 성을 쓰기 시작한다.
주씨는 중국에 적지 않은 수가 살고 있는데요. 중국 성씨 순위 14번째로 약 1810만 명이나 되죠. 대표적인 인물로는 당나라를 멸망시키고 후량을 건국한 주전충과 명나라를 건국한 주원장이 있습니다.